여기는 경북 울진군에 있는 후포항, 후포항 옆에 후포 해수욕장입니다. 네, 해가 좀 뉘어뉘어 지고 있는데 후포 해수욕장, 후포항 저기 있고 해수욕장에 네, 여기 읍, 읍산인가 본데, 네. 집들이 꽤 많네요. 여기는 후포해변입니다. <clears throat> 해수욕장 아니고 해변. 아, 저기 뭐 감시시설도 있긴 있구나. 텐트도 치시는 분도 계시고, 지금 일요일 저녁이라 다 빠졌는데 저기 화장실도 있네요. 화장실도 있고 감시초소도 있고, 네. 산에 왜 불이 켜져 있지? 후포항. 어우, 지진 있나? 땅이 쿵 울리네. 바닷가가 쿵 울리는 건 처음 봅니다. <laughs> 해일 나는 건 아니겠지, 이거? <laughs> 후포.